지친 마음을 다독여줄 이야기가 필요한가요? 여기 김금희 작가의 신작 장편소설 첫여름 완주를 소개합니다. 이 소설은 돈을 갚지 않고 사라진 선배를 찾아 완주 마을로 떠난 주인공 손열매의 이야기예요. 그곳에서 열매는 개성 넘치는 이웃들을 만나게 됩니다. 외계인 같은 청년 어적이, 춤을 사랑하는 중학생 한양미, 그리고 개와 함께 사는 배우 정혜라까지. 이들과의 만남 속에서 열매는 잊었던 자신의 상처를 마주하고 따뜻한 위로와 함께 조금씩 치유되어 갑니다. 특히 이 소설은 시각장애인 독자들을 위해 오디오북으로 먼저 선보인 듣는 소설 시리즈의 첫 작품이라는 점이 특별합니다. 배우 박정민이 설립한 무제와 윌라가 함께 만든 오디오북은 배우 고민시, 김도훈, 최양락, 염정아 등 명품 배우들의 목소리로 더욱 생생하게 살아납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의 완주가 필요합니다. 첫여름 완주는 그 여정에서 만나는 소중한 인연들과 함께 삶의 희망을 찾아가는 이야기입니다. 때로는 웃음이, 때로는 눈물이 흐르는 이 따뜻한 이야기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김금희 작가의 첫여름 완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